방금 엄마가 갑자기 온다는 소식을 듣고 가게 쓰레기 버리고 청소하고 정리하고 정신이 없어요. 다시 화장을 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버렸거든요. 근데 그래도 깔끔할 때 오면 좋은데 꼭 안 치웠을 때 온다고. 근데 사실 깔끔할 때가 없긴 해. 아마도 어린이대공원 가서 피크닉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 주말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주차 대란, 주차 대란.
그나마 사랑꾼.
여기 뒤가 완전히 만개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예뻐.
윤정아 이게 언니야 나 좀 보내줘봐.
간식으로 김밥 사온 거.
아까 우리 쓰- 저기 나 찍은 거. 찬이 좀 보내주고.
커피.
이제 시원해졌다.
저 나무가 너무 예쁜데? 대박인데? 어, 무서워.
오세요.
너무 예쁘다. 고당길. 여기가 지금 군자교 녹지대 물레방아 이렇게 쭉 가는 벚꽃길인가 봐요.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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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팔십 퍼센트 정도 개화했습니다. 사이좋은 엄마랑 이모. 연예인이신가 봐요. 잘한다! 박자에 맞춰서 운동하는 엄마와 이모. 헛둘 헛둘 두근두근. 이천이십오 동대문 봄꽃축제. 뭔가 체험할 게 엄청 많아요. 징검다리. 물에 비친 게 너무 예뻐. 장어, 맛있는 장어. 장어가
생마늘 먹어? 이거 살짝?
맛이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오래간만에요.
쫄깃쫄깃하면서 맛있어요.
벚꽃 구경하고 저녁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계속 어두워져요. 여기 잘 왔어요. 짱짱.
짱! 중랑천 산책을 왔습니다. 벚꽃이 만, 만개했어요. 꽃을 떨어지는 꽃잎을 잡아버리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전설적인 얘기가 있어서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여기 또 까야겠다.
Let's go. 이렇게 밤이 되면 더 예뻐. 어? 보인다. 오, 대박 대박. 달 구경 중. 매운 등갈비찜.
땡니까 이씨.
오늘의
잘 먹겠습니다.
점저
먹겠습니다. 아, 상당히 배고프다.
소개해주세요.
아, 맛있는 허니콤보.
이거 윤, 에? <laughs> 이거 뭐였지?
그리고
교촌 기본에 윤정이가 사온 육삼냉면에 만두, 떡볶이, 민경이가 사온 육회, 육회초밥, 플러스로 떡볶이랑 같이 먹기 위한 김밥.
근데 청량으로 샀어?
맛있어 보이잖아. <laughs>
벚꽃이 다 거의 떨어졌는데? 아, 뭐야. 꽃 내려오는 거 잡았어요.
가게에서 쓰는 거는 이렇게 한 번에 two shot 나오는 거 써가지고 애초에 그
후식은 커피, 벚꽃. 음, 음, 음. 처음 놀러 온다. 태어나서 처음이야. 최고야. 이 비행기가 웨딩 사진 찍는 사람들도 있어. 그리고 나무. 엄마 선글라스를
나무 보이게 찍으라요. 여기 민정아.
뺏어서 썼습니다.
저, 저쪽 나무 보이게 찍고 여기 나무.
멈춰놓.
여기다 찍어 여기.
예전에 저기서 어렸을 때 돗자리 깔고 놀았던 기억이. 엄마 먹고 싶은 거 없어요? 그녀는 말이 없었다. 나도 찍어. 나도 찍어. 하나 먹어볼게요. 어, 으스러지네.
이거는 이 정도면 끄는 거라니까. 어제도 힘들어 죽겠는데
뽕나무 족발 맛있겠다.
하나 드셔보시지요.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무스러죠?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담백하고 쫄깃하고 고소해요.
아, 그만이야.
숭어랑 숭어랑 도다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다. 완자랑 육전.
고추.